주별로 이렇게 돼 있네. 짠! 그레이스랑 같이 다이어리를 샀습니다. 지난 한 해가 또 너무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아서 일기를 한번 <laughs> 써볼까? 매일 쓸지 모르겠네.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제 생업이 있잖아요. 제 전업 유튜버가 아닙니다. 10만 구독자 정도 되면 제가 전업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 영상 맨날 올리고 얼마 좋겠어요. 근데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생업이 연말 연초에 너무 바쁜 일이다 보니까 힘들어가지고 영상이 좀 delay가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새로 만든 채널에 이제 영상을 링크 걸면서 새해 인사말을 글로 남기긴 했는데 영상은 올해 처음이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좋은 일 가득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연말에 기사들을 보다가 좀 눈에 띄는 기사가 있어서 오늘 공유를 좀 하면서 이 생각들을 나누려고 해요. 제목부터가 되게 튀어요. An exodus has been forecast for two Aussie states after the pandemic. 내용이 빅토리아와 뉴사우스웨일스에서 2년간의 COVID 폐쇄 이후 더 많은 사람들이 2022년 올해 퀸즐랜드로 이주할 것으로 예상된다. 인구센터의 지난 12월 20일에 발표된 보고서에서 2022년에 퀸즐랜드 주로 이동하는 인구는 10만 5,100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추정했다. 호주 통계청 ABS는 퀸즐랜드로 이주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뉴사우스웨일스나 빅토리아 출신일 것이라고 말했다. 인구센터 보고서는 2022년에 뉴사우스웨일스를 떠나는 인구수가 증가할 것으로 예측했으며 그 수는 11만 7,300명이 떠날 것으로 예상했다. 그리고 2022년에 빅토리아를 떠나는 인구는 8만 3,800명으로 예상했다. ABS 통계가 어느 주에서 인구가 빠졌고 어느 주가 증가했는지 말해준다. 빅토리아는 2021년 한 해, 와, 장난 아닙니다. 122명이 매일 떠나는 비율로 44,700명을 잃었다. 2021년 한 해, 지난 한 해 동안 44,700명이 줄었는데 하루에 나누면 이제 하루에 122명꼴로 이렇게 탈출했다는 거죠. 이 탈출은 전년 대비 0.7%의 인구 감소를 기록했다. 반면에 퀸즐랜드는 45,900명의 신규 거주자가 생기면서 인구가 0.9% 증가해 가장 큰 성장을 보였다. 0.9%는 엄청나게 늘어났다는 거예요. 호주 전체적으로 지난 12개월 동안의 인구 증가는 완전한 자연 증가, 그러니까 출산으로 인한 증가가 13만 4,800명으로 인한 것이었고, 해외 이민자가 마이너스 88,800명, 그래서 늘어난 인구는 46,000명으로 전체 인구는 0.2% 증가했다. 제가 이때까지 영상을 만들면서 기억에는 0.5%, 0.7% 막 이렇게 매년 증가해왔는데 지금 0.2%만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이민자가 많이 없으니까.
이것은 호주 인구 증가의 대부분을 이끄는 순해외 이민자 추세에 장기적으로 변화를 계속하고 있다. 제가 좀 번역하면서 말을 해서 조금 어감이 이상한데, 인구가 증가되냐 마냐는 지금 해외 이민을 어떻게 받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제가 이 기사를 보는데 이것 때문에 퀸즐랜드 주정부 후원 비자가 그딴 식으로 발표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뭐 다른 이유일 수도 있겠지만 영주권을 주는 이유가 필요한 인재를 뽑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문턱을 그렇게 올렸다는 거는 그만큼 필요하지는 않다는 거잖아요. 190 신청하는데 풀타임으로 6개월의 경력이 있어야 되고 이민 점수의 65점 이상을 받는데, 이제 팬데믹이 지나면서 인구가 많이 부족하겠지, 좀 많이 받겠지라고 기대한 거랑 다르게 풀타임 경력은 그대로 발표가 났고, 거기다가 이민 점수 85점으로 올렸죠, 오히려. 그리고 영어 점수 7.0 이상, 그리고 190 뿐만이 아니라 491 비자도 7.0으로 기준을 올려버렸습니다. 그 이유가 이 기사 아니겠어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뉴사우스웨일스도 이제 최근에 190 조건을 발표했죠. 근데 이게 뭐 좋은지 모르겠어. 일단 큰 포인트 두 가지는 offshore를 오픈했다는 거. 그러니까 해외에서도 190 비자를 신청할 수 있도록 오픈을 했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일부 직종은 3년 경력을 요구한다는 거죠. 사실 COVID를 견뎌내면서 호주 내에서 이렇게 버텨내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해외에서도 지원을 하게 된다면은 경쟁자가 더 생기는 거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더 많은 방향으로 받아주겠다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속 시원하지 않게 3년 경력을 요구를 한다니까 이게 좀 크단 말이에요. 사실 경력을 만드는 게 제일 힘든 거거든요. 그리고 이미 뉴사우스웨일스 내에 있는 분들도 경쟁이 이미 치열하기 때문에, 쿼터가 제일 많아요, 뉴사우스웨일스가. 근데 이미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offshore가 또 쉽지 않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들이 드는데, 지난 9월 달에 퀸즐랜드 주정부 후원 비자 발표 내용을 보고 또 연이어서 뉴사우스웨일스 발표가 12월 20일쯤에 났죠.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 감이 안 와. 이게 어떤 방향으로 간다는 건지. 뉴사우스웨일스 총리는 얼마 전에 제가 영상을 만들었듯이 되게 개방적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인력이 부족하다, 많이 받아들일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조건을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해버리면 이민자들 상대로 해갖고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건가? 희망 고문하는, 왜 많이 줄 것도 아니면서 많이 줄 것처럼 이렇게 다른 나라 가지 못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3년 경력을 붙였다는 거는 메리트가 굉장히 떨어지는 거잖아요. 원래 189, 190 이런 비자는 신청해서 승인이 나면은 바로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취득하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비자인데 3년 경력을 붙였다는 거는 그 메리트가 아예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는 이민자가 필요한 게 아니라 노동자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이 어쩔 수 없이 들게 하는 발표였습니다. 사실 팬데믹을 겪으면서 많은 분야에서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domestic을 약간 채워가는 모습들이 좀 보였어요. 여기 USC 학교도 호주 학생들 입학 기준을 낮추면서 호주 학생들, 국내 학생들로 많이 채웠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수업 때는 제 지인이 얘기를 하는데 international 학생이 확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많이 받아야 된다고 말은 하면서 조건을 이렇게 높이고 있으니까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봐요. 이건 뭐 망구 제 상상인데요. 이번 5월달, 6월달이 되면은 2022년, 2024년 회계연도 발표가 또 날 거잖아요. 재정 발표가 되면서 이민 또 어떻게 받겠다? 쿼타 수가 발표가 되고 이렇게 할 건데 그때 너무 몰릴까봐 좀 떨쳐내려고 이렇게 겁주는 거 아닐까? 아니면 이민부 입장에서 말이죠. 뽑긴 많이 뽑을 건데 아직까지 지원자가 너무 많고 이 사람들이 아직까지 콧대가 높아가지고 우수 인재만 뽑겠다는 심보인가? 호주는. 팩트는 인력 부족. 이건 사실이에요. 인력이 굉장히 부족해요 지금. 근데 저희가 지금 잘 지켜봐야 할 게 이게 이민자를 채우려 하는 건지 노동자를 채우려고 하는 건지. 그러니까 이게 부려먹기만 부려먹고 돈만 벌고 돌려보낼 사람들, 일만 해주고 돌아갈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 지금 계속 요구하는 조건이 아닌가. 맞아요. 근데 국가가 자기 나라의 이득을 먼저 생각을 하고 자기 국민들 생각하는 게 먼저 챙기는 게 맞죠. 그게 맞는데 이렇게 해준다고 했던 얘기는 도의적으로 지켜주는 게 맞다. 그리고 분명히 영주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노력하는 건 모를 리가 없는데 나라가 그런 거 가지고 장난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무리 임시 비자지만 이 나라에 와서 생산활동을 그만큼 해주고 경제활동에 그만큼 도움이 됐다면 그 나라에서도 그들에게 뭔가를 해주는 게 도의적인 거 아니냐. 아무튼 이 발표들이 어느 방향으로 튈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호주는 12월, 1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거의 아무것도 안 한다고 보시면 되고 조금씩 조금씩 이게 바뀌어 가겠죠. 그리고 이제 5월, 6월 되면은 새로 발표되는 내용들을 보면은 알 것 같습니다. 캐나다, 뉴질랜드도 이제 one-off permanent residency 정책을 쫙 이렇게 뿌렸죠. 한번 영주권 쫙 뿌렸잖아요. 독일도 지금 뭐 40만 명 필요하다 뭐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호주도 한번 one-off로 쫙 한번 뿌려주면 좋겠네요. 아무튼 힘들지만 2022년 한 해 또 기대해보면서 견뎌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이런저런 소식 가지고 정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저런 뭐 좋은 정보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부족한 정보도 댓글로 좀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